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제 감기가 어떻게 어떻게 치료가 됐어요. 그 이제 후유증, 감기 후유증으로 또 며칠 또 고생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감기에 걸렸다 싶어서 감기가 다 낫는데도 몸이 찌뿌둥하고 역시 좋지 않다. 이제 이랬을 경우에 하는 것입니다. 또 제가 일어나야 되겠죠. 우리 여기 촛대뼈가 있어요. 이 정강이 뼈죠. 정강이 뼈를 타고 손으로 이렇게 타고 올라가다가 힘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렇게 꺾어지는 부위가 있어요. 꺾어지는 부위. 이건 누구나 마찬가지예요. 쭉 올라가다가 보면 이렇게 꺾어져요. 요 꺾어지는 부위에다가 하나 붙입니다. 그 다음에 발가락을 세우면 복숭아뼈에서 시작해서 큰 힘줄이 있어요. 큰 힘줄 두 개를 넘어가서 여기다 붙입니다. 대체적으로 발목 가운데쯤이에요. 예, 가운데쯤 이거고, 그 다음에 감기 기본 이거는 계속 해야 되는 거죠. 사오지에 있는 요 물갈퀴 등에, 그 다음에 손목에 여기 삼행지 이후에 붙이는 거하고 이지 두 번째 손가락 손등뼈에 붙이는 거, 이거 요거를 반드시 붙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정강이를 타고 쭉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은 힘줄 하나 건너서 딱 서요. 이렇게 하면 딱 이렇게 넘어갑니다. 요 부분과 그 다음에 발가락을 세웠을 때 복숭아뼈에서 큰 힘줄 두 개 넘어서 대체적으로 눈으로 볼 때에 한가운데입니다. 발목. 그냥 여기다 붙여도 됩니다. 한가운데라고 생각하는 부위 요분에 붙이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감기 후유증이죠. 감기 후유증에 대해서 깨끗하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2, 3일 걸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그냥 지나도 2, 3일 걸리고 붙여도 2, 3일 걸립니다. 그러니까는 이걸 붙이면 조금 더 편안하게 2, 3일을 지날 수 있겠죠. 예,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